지금 카이 할아버지께서 카이 주방놀이를 조립해주고 계십니다. <laughs> 아까 몇 시부터 하셨지? 너무 엄청 오래 걸려요, 이거. 어?
왜? 고정시켜야 되는 건 뭐야 이게?
아까 안 나왔었었나?
지금 헷갈려가지고.
아까 여기 고정시키는 거 아니었어?
응.
그래서 이렇게
눈으로 하나씩 떨어진다.
<laughs> 이렇게 나와요.
아휴.
카이야, 이거 봐라. 이거 오븐 장갑인가 보다. 손 뜨거우니까. 아, 뜨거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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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카이는 이거 갖고 노세요. 그 다음에 이제 싱크대. 걔를 여기서 이렇게 끼는 거네. 여기 앞에서. 끼링. 슉. 카이야, 이제 싱크대가 생겼네. 카이야, 싱크대가 생겼어요. 우와.
아이고.
싱크대 위에 3개, 여기. 3개 박아야 돼요. 1번. 벌써 카이 봐봐. 벌써 이렇게 좋아해. 아빠, 얘는 저거 없었지? 어? 건전지 안 꼈지?
그래도 건전지 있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없는 거 같은데?
이거 있네.
어디?
건전지.
어디?
이거 빼야지.
문 열어.
어?
문 열어.
문 열어.
아이씨.
문 열어도. 건전지 끼고 꼈어야 되는데.
가만있어. 건전지 어떻게
회를 피스 풀어야지.
피스가 어디가 있는 거야?
시행착오가 많습니다.
피스가 어디가 있는 거 봐라.
이렇게. 와, 그럼 또 얼음을 넣으려면은 여기다가 리필, 리필, 리필. 자, 카이가 한번 해보세요. 튀어라. 우와, 나왔다. 자, 구부는 이 와중에 공을 던져달라고.
슉. 자, 카이는 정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보세요. 응.
아휴.
할아버지가 만들어주셨어.